육 번 문항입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삼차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육의 최대값과 최소값의 합입니다. 자, 가조건 에프이와 에프 이는 영이다. 나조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 프라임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 여기서 지금 묻고자 하는 건 에프육의 최대값 최소값이니까 에프육을 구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에프육을 최대값 최소값이니까 미지수가 가급적이면 한 개인 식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그 식을 보고 판단해야 됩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최대값 최소값이 나오면 이 값을 구해야 되고 미지수가 하나짜리 식으로 우리는 찾아야 된다는 거. 네. 그러면 일단 가조건에 의하면 그래프가 이런 그래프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그래프, 여기가 이, 자, 또는 여기가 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프상으로는 그렇지만 식을 나타내면 가조건은 우리는 에프엑스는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자, 그리고 x축에 만나는 이 점이 얼마인지 모르니까 c라고 놓으면 엑스 마이너스 c라고 두겠습니다. 예, 이것을 전개하면 자, 다음 같은 식이 얻어지겠습니다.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사 플러스 c의 x의 제곱, 음, 그리고 플러스 자, 사 플러스 사 씨의 x 마이너스 사 씨가 되겠습니다. 예, 그렇죠. 그러면 일단 가조건은 이것에 의해서 만족이 됐고 이 식은 자, 나조건에 의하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건 만족하니까 미분하겠습니다. 자, 미분하면 어떤 식이 성립을 해야 되냐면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자, 사 플러스 c의 x 플러스 자, 사 플러스 사 씨. 자, 이 값이 얼마냐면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 모든 실수에 대해서. 따라서 우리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자, 사 플러스 c의 x 플러스 요거 이제 칠 플러스 사 씨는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것의 판별식 d는, 그렇죠? 어, 이것의 판별식 d는 자, 사 플러스 c의 제곱 마이너스 삼의 자, 칠 플러스 사 씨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예, 그렇죠? 그러면 이것을 풀면 c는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마이너스 일과 오 사이다 라고 자, 범위를 구할 수 있겠네요. 제가 제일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에프육의 최대값 최소값이니까 자, 에프육을 구해 봅시다. 에프육은 여기 x에다가 육 집어넣으니까 십육 곱하기 육 마이너스 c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은 c에 관한 일 차 함수입니다. 자, 이것의 최소값은 자, 이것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c니까 어, 오를 집어넣을 때가 최소가 되겠죠? 예, 십육이 되겠고, 자, 최대값은 최대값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을 때 십육 곱하기 칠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백십이. 예, 이렇게 얻을 수 있겠습니다. 예, 참고로 여기서 우리는 삼 차 함수입니다. 삼 차 함수가 이렇게 되어 있다면 어디서 우리는 기울기가 최소일까요? 바로 여기 대칭점, 변곡점에서 우리는 기울기가 여기서 기울기 F'이 최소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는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이게 이렇게 접근하는 게 오히려 더 많이 어, 복잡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대수적으로 이렇게 접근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풀이 마치겠습니다.